국민이 빛나는 달성을 위해서 불철주야 힘쓰고 계시죠. 최재훈 달성 군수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제가 그 어떤 이 마이크도 키가 안 맞아가지고 항상 이렇게 뽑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아, 잘들 지내셨습니까? 예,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달성군수 최재훈입니다. 제가 살면서 날씨 걱정을 하는 일이 잘 없는데 제가 군수가 되고 나서 이렇게 에, 날씨 걱정을 정말 진지하게 에, 잠, 밤잠을 설칠 정도로 해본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칠월에 당선 취임을 하고 나서 정말 우리 군에 하는 모든 행사에 있어서 어, 큰 행사들, 백대 피아노 콘서트부터 해서 많은 행사들이 정말 날씨 하나는 기가 막히다라는 얘기 들었는데 아직 군수가 덕을 좀 더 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참꽃축제가 지난주에 좀 매서운 또 바람도 불고 날씨가 안 좋다 보니까 아직 정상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더 어, 예년에 비해선 덜 핀 것 같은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사 년 동안 저희가 코로나 시국 때문에 이 천상의 정원 삼십만 평에 핀 자연 참꽃 군락지를 대중들과 함께 우리 국민들과 함께 축제를 함께 못했다는 아쉬움 때문에 참 많은 분들께서 여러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사 년 만에 참꽃 축제를 우리 국민과 함께 다시 한번 개최하게 되어서 군수로서 무궁한 영광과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우십니까 오늘? 예, 정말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우리 참꽃 축제를 오랜만에 개최하는 축제를 위해서 멀리서 우리 담양의 부군수님, 최영주 부군수님과 박준혁 부의장님께서 와주셨어요. 이분들 우리 큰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예. 예. 저희가 다음 달 오월 삼일 날 개최하게 될 담양군 군민의 날 그 행사 때 꼭 참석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그리고 멀리서 늘 고향을 걱정하시고 그리워하시는 우리 김윤철 재경 향후 회장님과 향후 회원분들께서도 이 참꽃 축제에 와주셨습니다. 우리 김윤철 회장님께도 응원의 박수 한번 쳐드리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이 밖에도 우리 박경호 전 군수님과 우리 이만규 또 시의장님, 가창 문제 때문에 골치 아프시죠? 예, 잘 해결을 부탁드리고, 우리 군의원님들, 서돈 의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와주셨는데 다시 한번 늘 어, 민선 팔 기 군정을 아낌없이 도와주시는 이분들께도 감사드리고, 하중환 시의원님, 그리고 손한국 시의원님, 그리고 우리 김원규 지역구 시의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지난 민선 팔 기가 시작되고 정말 달성을 제대로 한번 키워보자 라는 일념하에 열심히 팔 개월을 달려왔습니다. 아, 대구의 변방이라는 그런 달성군의 촌 이미지를 한번 벗어나보자. 저희가 저번에 대구 신청사를 유치할 때 대구 시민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아직도 달성을 대구의 변방 정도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 아픈 마음을 딛고 올해 작년에 여러 가지 국책 사업들을 정말 유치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했고, 다들 아시다시피 달성에는 하빈의 매천시장, 그리고 옥포농공, 옥포화원의 제이 국가산단, 그리고 앞으로 기대가 큰 우리 대구 교도소 호적지 개발 방안 등등 우리 참꽃처럼 정말 겨우 내내 산바람을 맞이해서 참고 견뎌내서 이렇게 참꽃을 피우는 참꽃처럼 달성군도 대구의 변방에서 앞으로 대구 미래 오십 년을 책임질 그런 산업과 문화 중심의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 정말 불철주야 우리 군의원님들과 시의원님들 그리고 제가 열심히 뛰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여기 와 계신 국민분들께서도 이런 달성의 재도약을 위해서 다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주실 것을 오늘을 빌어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달성은 앞으로 더 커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과 국민과 함께, 그리고 소통과 화합에 그런 하나된 마음으로 달성을 그 어떤 지자체보다 더 키울 용기와 자신이 있습니다. 그런 용기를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이 달성이 커나가는 것을 다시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대구에 주목받는 도시, 그리고 대구 경북에 주목받는 도시, 대한민국의 거점 도시가 될 달성을 위해서 다 함께 오늘 이 봄을 만끽합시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